네, 3분 만에 세상을 읽어주는 3분 만에 세상 읽기 3분 칼럼입니다. 무소유를 강조했던 혜민 스님, 부동산 보유 논란 끝에 활동을 중단 선언을 했습니다. 무소유가 풀소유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네요. 특히 또 혜민 스님이 쓰신 책 있죠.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. 너무 인기가 좋았는데요. 이게 300만 부를 돌파하면서 인세 수익도 많이 또 챙기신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코끼리라는 앱을 개발해서 명상에 대한 IT 산업에도 끼어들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외국인 스님이시죠. 현각 스님께서 비판의 글을 SNS에 올려 논란이 되니 이제 활동을 중단하겠다 하셨습니다. 이 안거라는 수행이 있다고 합니다. 불교에 안거라는 수행은 겨울철과 여름철에 3개월씩 외부와의 접촉을 끊고 수행하는 건데요. 혜민 스님께서는 지금까지 안거를 한 기록이 한 건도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네요. 불교의 수행은 하지 않고 세상 일에만 너무 몰두하신 건 아닐까요? 불법을 설파하려다 불법을 저지르질 않을까요? 3분 칼럼이었습니다.